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탐험기로 어, 와인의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 어, 오늘 어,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그, 그런 거예요. 여러분 중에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와인은 오래될수록 좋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 저도 처음에는 어, 와인은 그냥 오래되면 좋은 거다, 뭐 숙성되고 어, 그러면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이게 어떤 면에서는 맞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좀 틀린 이야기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 지금 전체 유통되는 와인 중에서 오래될수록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와인은 한 이십 퍼센트, 장기 숙성형 와인이라고 부르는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 외 와인들은 사실상, 어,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어, 오크나, 어, 그 탱크에서 숙성을 거치고 병입을 하게 되는데, 병입하고 나서는 그냥 바로 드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어, 많이들 드시는 화이트 와인 종류는, 어, 장기 숙성형 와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장기 숙성형 와인이라고 할지라도, 어, 포도의 품종이나 아니면 그 숙성하는 탱크, 그 숙성 방식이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어, 그 병을 마셔야, 와인을 마셔야 하는 시기가 각기 달라져요. 그래서 제가 예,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와인은 가장 좋은 시기에 마시기 위해서 기다리는 그런 음료이기 때문에 그 시기를 놓치, 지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맛이 그때부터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반감, 여러 가지 향이나, 어, 복잡미묘한 그런 맛들이 단순화되고 단조로워지게 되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어, 무조건, 어, 오래될수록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건 조금, 어, 맞지 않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기 숙성형 와인의 가장 대표적인 거로는, 품종으로는 여러분 카바네 소비뇽을 아무래도 들 수 있겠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는, 어, 이탈리안 쪽에서 나오는 와인들 중에 산지오베제라는 와인. 산지오베제는 사실 그 카바네 소비뇽보다는 좀 가벼운 맛이어서, 어, 언제든 드셔도 되는데 병입한 이후에 한 이십 년 정도까지는 보관이 가능하다고 그러죠. 그리고 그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숙성이 되기 때문에, 어, 이십 년 안에, 그 빈티지 나온 병입된 이십 년 안에 드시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 와인은 그렇게 장기 숙성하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되는데, 그럼 와인은 어떻게 보관하는 게 좋냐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와인은 이렇게 셀러의 경우에 습도가 조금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습도가 좀 있어야 되고, 어, 직사광선이 들지 않아야 되고요. 어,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서늘한 그런 곳에 보관을 해야 되는데, 어, 와, 그 보관은 그렇게 할지라도 드실 때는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에 넣으셔, 넣으셔서 조금 더 서늘한 것보다는 더 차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좀 온도를 낮춰서 드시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셀러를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실 때 지금 나오는 와인의 그 뚜껑은 예전에는 코르크로 거의 다 썼잖아요. 근데 요새는 이렇게 그 트위스트 캡이라 그래서 병, 그 음료수 병처럼 이렇게 돌려서 따는 그런 형태가 되어, 형태들도 많이 나옵니다. 근데 아무리 장기 숙성형 와인이라고 할지라도, 어, 뭐라 그럴까, 트위스트 캡 같은 거는 뭐 장기 숙성형 와인이라 할지라도 그냥 이렇게 세워서 보관하셔도 좋은데, 아, 코르크 마개의 그 와인의 경우에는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은 눕혀서 보관하시는 거예요. 뭐 장식처럼 이렇게 딱 세우시고 그런 분들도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요, 코르크가 이 날이 건조해지거나 그러면 사실 코르크가 마릅니다. 말라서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이제 코르크와 병 사이에 틈이 생기게 되면 공기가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 어, 코르크 자체의 어떤 습도, 습기나 이런 것 때문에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고요. 어, 그거, 그렇게 해서 곰팡이가 생겨서 맛이 바뀌는 거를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bouchonné 혹은 corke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위험도 있고, 또 공기가 이렇게 들어가면 그 안에서 와인의 숙성이 그 많이, 그 산소를 많이 접하게 되니까 더 빨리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그 오랫동안 장기적인 보관을 못 하게 되죠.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셀러의 습도, 습도와 온도를 맞춰주는 것이고, 그리고 보관하실 때는 가급적 눕혀서 보관하셔서 코르크가 아, 마르거나 아니면 코르크 형태가 변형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보관 방법이라고 어, 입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아, 꼭 모든 와인이 오래될수록 좋은 것은 아니다라는 거 알려드렸고요. 어, 그리고 와인의 보관 방법은 온도와 습도를 좀 맞춘, 맞출 수 있는, 어, 그런 곳에서 눕혀서, 어, 보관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